아무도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단 한 문장으로 전 세계가 멈춰 설 줄은. 스마트폰에서 가장 중요한 부품 하나가 사라졌다는 소식이었죠. 뉴스 속보가 쏟아지고 중국과 유럽의 임원진들이 동시에 전원을 껐습니다. 긴급회의가 열리고 이미 진행 중이던 계약은 줄줄이 파기됐습니다. 공장에선 컨베이어 벨트가 서고 작업자들이 멍하니 모니터만 바라봤습니다. 믿기지 않았죠. 카메라 없는 스마트폰이라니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일이 벌어진 겁니다. 그날 세계에서 가장 큰 제조국이 무릎을 꿇었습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건 그 모든 변화를 만든 나라가 한국이라는 사실이었어요. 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해도 한국은 단순한 부품 조립국 정도로 여겨졌습니다. 하지만 이번 사태는 그 인식을 완전히 뒤집어 버렸죠. 도대체 한국에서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왜 그들은 그런 결정을 내렸을까요? 제가 직접 그 한가운데에서 겪었습니다. 그리고 그날 이후 제 인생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준비한 충격적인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도 공유해주세요. 영상 제작에 아주 큰 힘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인 거 아시죠? 그럼 지금부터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회의실 스크린에 긴급 뉴스가 떴습니다. 삼성전자가 핵심 이미지 센서 3종의 생산을 중단한다는 내용이었습니다. 모두들 술렁였죠. 중국과 유럽의 스마트폰 업체들이 의존하던 바로 그 센서였습니다. 하지만 저는 웃어버렸습니다. 별것 아니잖아. 대체할 업체 수십 곳은 있지 않나. 제 생각은 그랬습니다. 회의가 끝난 뒤 팀원 마르코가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습니다. 헬레나, 이거 심각할 수 있어. 고급형 센서 분야는 삼성 점유율이 압도적이야. 저는 손사래를 쳤습니다. 센서야 표준화된 기술 아닌가. 누가 만들든 똑같지. 그렇게 생각했죠. 중국 업체들의 기술력도 빠르게 올라오고 있었습니다. 당장 대만에도 대체할 수 있는 회사가 있었고요. 하지만 그날 오후부터 전화가 쏟아졌습니다. 중국 파트너사 세 곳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부품 공급 중단 통보받았습니다. 계약 일정 전면 보류합니다. 순간 머리가 멍해졌습니다. 한 업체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연쇄 반응이었죠. 그날 하루에만 5개 회사에서 출시 계획을 접겠다고 했습니다. 불과 몇 시간 만에 시장 전체가 멈춘 겁니다. 사태는 더 빠르게 번졌습니다. 뉴스 헤드라인에는 이런 문구가 붙었습니다. 한국 기술 없이는 스마트폰도 없다.
유럽 언론도 이 사태를 주목하기 시작했습니다. 우리 회사 회의실 공기는 점점 무거워졌습니다. 다들 저를 바라봤습니다. 아시아 시장 전략을 총괄하는 사람이 바로 저였으니까요. 그때까지만 해도 저는 아직 상황의 심각성을 완전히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한국 기술이 그 정도일 리 없다고 생각했으니까요. 회의실 공기는 싸늘했습니다. 단 하루 만에 중국 파트너 5곳이 출시 계획을 보류한다는 통보를 해왔거든요. 저는 애써 담담한 척했지만 속으로는 이상한 불안감이 올라오고 있었습니다. 설마 정말 대체할 수 없다는 건 아니겠지? 그럴 리 없어. 스스로 그렇게 말하며 마음을 다잡았죠. 그러나 불길한 예감은 곧 현실이 됐습니다. 기술팀에서 긴급 보고서를 가져왔습니다. 삼성 이미지 센서를 대체할 수 있는 업체 10곳을 조사한 결과였습니다. 대만, 중국, 유럽 기업들이 이름을 올렸죠. 보고서를 넘기며 저는 안도했습니다. 역시 선택지는 많아. 하지만 테스트 결과를 보는 순간 숨이 막혔습니다. 성능 그래프는 처참했어요. 야간 촬영에서는 노이즈가 2배 이상 발생했고 인공지능 처리 속도는 삼성 대비 30%나 느렸습니다. 전력 소모량도 40%나 높았습니다. 한마디로 소비자들이 기대하는 카메라 품질을 구현할 수 없는 수준이었죠. 헬레나, 이 정도면 출시를 강행하면 오히려 브랜드 신뢰를 해칠 수 있습니다. 기술팀장의 말이 귓가에 맴돌았습니다. 인정하기 싫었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믿어온 모든 것이 흔들리기 시작했거든요. 한국을 무시하며 세워온 제 전략이 무너지고 있었습니다. 그때부터 상황은 눈덩이처럼 불어났습니다. 중국 언론은 카메라 없는 스마트폰 시대라는 자극적인 헤드라인을 내걸었고 유럽 언론도 한국 기술 없인 스마트폰도 없다는 분석을 내놨습니다. 소비자들의 불만은 폭발 직전이었죠. 출시 예정 제품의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사진 품질이 왜 이래, 한국 부품 없으니 이렇게 차이가 나는 거냐 같은 글들이 줄줄이 올라왔습니다. 저는 더 이상 외면할 수 없었습니다. 책상 위 스티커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Made in Korea? Overrated라고 적힌 글씨. 그 문구가 처음으로 불편하게 느껴졌습니다. 제 자존심을 지켜주던 방패였는데 이제는 오히려 제 시야를 가리는 가면 같았습니다. 한국 기술을 무시해온 제 태도가 잘못된 건 아닐까, 그런 생각이 스멀스멀 올라왔습니다. 하지만 인정하는 순간 제 과거와 지금까지의 판단이 모두 틀렸다는 걸 받아들여야 했죠. 그게 가장 두려웠습니다. 며칠 뒤 추가 테스트 결과가 나왔습니다. 다른 센서들은 야간 촬영 품질에서 삼성과의 격차가 도저히 줄어들지 않았습니다. 소비자들이 불편을 바로 체감할 수준이었죠. 게다가 전력 소모가 커서 배터리 지속 시간이 절반으로 줄어드는 문제가 발견됐습니다. 시장에 내놓기도 전에 이미 실패가 보이는 결과였습니다.
결정적인 건 파트너사들의 반응이었습니다. 중국 업체 대표들은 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대체 센서로는 출시 못합니다. 브랜드가 망가집니다. 그제서야 제 확신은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지금껏 외면해온 진실이 제 앞에 펼쳐졌거든요. 한국의 기술은 단순한 부품 수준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이 만든 센서 하나가 전 세계 시장을 좌지우지하고 있었던 겁니다. 저는 그 사실을 인정하고 싶지 않았지만 인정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회의실 문이 닫히자마자 공기가 무겁게 내려앉았습니다. 창밖으로 보이는 베를린의 겨울 하늘은 잿빛이었고 안에서는 연이어 울리는 전화 진동음과 긴박한 키보드 소리만 들렸습니다. 단 하루 만에 중국 파트너 5곳이 동시에 신제품 출시 연기 선언을 했다는 보고가 올라왔습니다. 그 파장은 상상 이상이었죠. 중국이 멈추면 유럽도 멈춥니다. 공급망이 엮여 있으니까요. 뉴스 화면에서는 계속 자극적인 자막이 흘렀습니다. 한국 부품 단종, 글로벌 스마트폰 시장 패닉. 한국 없이는 카메라도 없다. 이런 헤드라인이 실시간으로 쏟아지고 있었습니다. 기자들은 유럽 본사 앞에서 생중계했고 투자자들은 불안에 떨며 주식을 팔아치우고 있었습니다. 임원회의가 소집됐습니다. 저는 전략개발본부 부국장으로 회의실 한가운데 앉았습니다. 사방에서 날카로운 시선이 꽂혔습니다. 모두들 제게 해답을 요구했습니다. 헬레나, 대책이 뭡니까? 그 말은 곧 당신이 이 사태를 해결해야 한다는 압박이었습니다. 하지만 정작 제 머릿속은 새하얗게 비어 있었습니다. 한국 기술을 무시하며 세워온 제 전략이 무너지고 있었거든요. 회의실 스크린에 제 과거 발언이 떴습니다. 한국은 조립국일 뿐이다. 우린 한국 부품 없이도 충분하다. 몇 년 전 기자 인터뷰에서 했던 말들이었습니다. 얼굴이 화끈거렸습니다. 그 말이 부메랑이 되어 돌아온 순간이었죠. 임원들의 눈빛 속에는 실망과 비난이 섞여 있었습니다. 제 자존심은 무너지고 가슴 속에서는 알 수 없는 두려움이 올라왔습니다. 기술팀 보고는 더 절망적이었습니다. 대체 센서를 테스트한 결과 삼성 수준의 품질을 내는 업체는 없었습니다. 야간 촬영에서는 노이즈가 2배, 인공지능 처리 속도는 30% 느리고 전력 소모는 40% 더 많았습니다. 소비자들이 바로 체감할 정도의 차이였죠. 이런 상태에서 제품을 내면 브랜드 이미지가 박살납니다. 기술팀장의 목소리가 회의실을 가르며 울렸습니다. 중국 파트너들의 반응은 더 냉혹했습니다. 한국 부품 없으면 우리도 못 갑니다. 5개 업체가 한 목소리로 선언했습니다. 단종 공지 하나로 아시아 시장 전체가 무너지고 있었습니다.
그제서야 저는 현실을 인정했습니다. 한국 기술 없이는 시장을 버틸 수 없다는 것. 하지만 입 밖으로는 그 말을 할 수 없었습니다. 인정하는 순간 제 과거와 판단이 완전히 틀렸음을 고백하는 꼴이니까요. 며칠 뒤 더 충격적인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대만과 유럽 업체들도 손을 들었습니다. 삼성 수준에 도달하려면 최소 2년. 그 말은 곧 시장을 포기하라는 말이나 다름없었습니다. 회의실은 정적에 휩싸였습니다. 누군가는 고개를 숙였고 누군가는 제 얼굴만 뚫어져라 쳐다봤습니다. 그 눈빛 속에서 저는 묻고 있었습니다. 이 사태를 만든 건 누구인가? 대답은 분명했죠. 바로 저였습니다. 저는 그날 밤 사무실에 혼자 남았습니다. 창밖으로 베를린의 밤거리가 보였습니다. 번화가의 네온 사인은 여전히 빛났지만 제 머릿속은 캄캄했습니다. 제 책상 위 Made in Korea Overrated 스티커가 보였습니다. 처음엔 그 문구가 제 신념 같았는데 이제는 무언가 잘못됐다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그 스티커가 내내 저를 속이고 있었던 겁니다. 스스로에게 물었습니다. 정말 한국이 틀린 걸까? 아니면 내가 틀린 걸까? 답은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회의실 문이 닫히자 숨소리조차 무겁게 느껴졌습니다. 사태가 걷잡을 수 없이 커졌다는 걸 모두 알고 있었습니다. 중국 파트너 5곳이 동시에 출시 계획을 접었고 대만과 유럽 업체들까지 삼성의 수준을 따라올 수 없다고 손을 들었죠. 공급망은 완전히 붕괴됐습니다. 저는 눈앞에 펼쳐진 보고서를 보며 숨을 삼켰습니다. 숫자들은 냉정했습니다. 야간 촬영 품질, 인공지능 처리 속도, 전력 효율. 모든 수치에서 삼성의 압도적인 우위가 드러나고 있었습니다. 더는 부정할 수 없었습니다. 한국 기술 없이는 시장을 버틸 수 없다는 사실을. 그날 밤 사무실에 홀로 남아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베를린의 겨울 하늘은 잿빛이었고 건물 밖 거리는 연말 장식으로 반짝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제 머릿속은 캄캄했습니다. 책상 위에 붙은 작은 스티커가 시야에 들어왔습니다. Made in Korea? Overrated. 몇 년 전 한국 부품 때문에 프로젝트가 실패했을 때 붙여둔 것이었습니다. 그 스티커를 볼 때마다 제 판단이 옳다고 스스로를 위로했죠. 하지만 지금은 아니었습니다. 그 글씨가 마치 저를 비웃는 것 같았습니다. 정말 한국이 틀린 걸까? 아니면 내가 틀린 걸까? 스스로에게 물었습니다. 답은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결국 결심했습니다.
한국에 직접 가야 합니다. 이메일이나 전화로는 아무것도 바뀌지 않을 겁니다. 그들의 기술을 직접 보고 진심을 전해야 합니다. 하지만 자존심이 발목을 잡았습니다. 독일 기술인으로서 유럽을 대표하는 전략가로서 한국에 도움을 청하는 일이 쉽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선택지는 하나뿐이었습니다. 이 위기를 해결하지 못하면 회사도 제 커리어도 끝장입니다. 비행기를 타는 순간까지도 마음은 복잡했습니다. 창밖으로 베를린의 불빛이 점점 멀어질 때 속으로 수없이 되뇌었습니다. 과연 내가 틀렸던 걸까? 한국이 정말 그렇게 변한 걸까? 심장이 요동쳤습니다. 낯선 땅으로 향하는 불안과 확인하고 싶은 호기심이 동시에 밀려왔습니다. 인천공항에 도착한 순간 제 예상은 산산이 부서졌습니다. 공항은 믿을 수 없을 만큼 현대적이었고 질서정연했습니다. 첨단 안내 시스템과 깨끗한 시설, 빠르게 움직이는 사람들. 몇 년 전 제가 기억하던 조립국의 모습은 어디에도 없었습니다. 택시를 타고 서울 도심으로 향하는 동안 창밖 풍경에 눈을 뗄 수 없었습니다. 고층 빌딩과 정돈된 도로, 그리고 도시를 가득 메운 에너지. 이게 정말 내가 무시했던 한국이 맞나? 스스로 중얼거렸습니다. 호텔에 도착해 짐을 풀며 내일의 일정을 다시 정리했습니다. 삼성 연구소를 방문해 그들의 기술을 직접 확인해야 합니다. 이번에는 단순히 부품을 보러 가는 게 아닙니다. 왜 전 세계가 한국 기술 없이는 버티지 못하는지 그 이유를 눈으로 확인하러 가는 겁니다. 자존심이 무너지는 소리가 귓가에서 울렸지만 더 이상 피할 수 없었습니다. 저는 제 편견과 마주할 준비를 해야 했습니다. 이른 아침 저는 삼성연구소 정문 앞에 서 있었습니다. 건물은 예상보다 훨씬 크고 현대적이었습니다. 거대한 유리 외벽이 빛을 반사하며 서 있었고 건물 앞 국기는 미묘하게 바람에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순간 심장이 두근거렸습니다. 이곳에서 전 세계를 뒤흔든 기술이 만들어진다고. 그동안 속으로 무시해왔던 나라였는데 막상 눈앞에 펼쳐진 광경은 전혀 달랐습니다. 로비를 통과하자 차가운 공기와 함께 묘한 긴장감이 감돌았습니다. 연구원들이 분주하게 움직였고 모두 눈빛이 살아있었습니다. 그들 표정엔 자부심이 묻어났습니다. 저는 무심코 제 모습이 비친 유리창을 바라봤습니다. 피곤한 얼굴과 굳은 표정, 그리고 아직 버리지 못한 자존심이 고스란히 비쳤습니다. 회의실 문이 열리며 한 여성이 들어왔습니다. 헬레나 바그너 씨죠? 또렷한 한국어 억양이 섞인 영어 발음이 귀에 들어왔습니다. 그녀는 김세진 삼성 이미지 센서 개발팀의 수석 연구원이었습니다. 30대 초반쯤으로 보였고 단정한 셔츠 차림에 눈빛이 단단했습니다.
짧은 인사 후 세진은 저를 연구소 내부로 안내했습니다. 첫 번째로 방문한 곳은 설계실이었습니다. 수십 명의 연구원들이 거대한 모니터 앞에 앉아 복잡한 회로도를 그려내고 있었습니다. 세진은 설명했습니다. 센서 하나를 설계하는 데만 평균 2년이 걸립니다. 성능만 보는 게 아니라 전력, 발열, 내구성까지 모두 고려해야 하죠. 저는 속으로 놀랐습니다. 2년이라니 단순 부품이라고 생각했던 건 나뿐이었나? 다음은 테스트실이었습니다. 문을 열자 수많은 장비와 소리가 밀려왔습니다. 센서 하나를 수백 번, 수천 번 반복해 테스트하고 있었습니다. 온도 변화, 습도, 충격, 진동. 세진은 말했습니다. 이 센서 하나가 수많은 상황에서도 완벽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10,000번 이상 테스트합니다. 10,000번이라는 말이 귓가에 맴돌았습니다. 그 정도 정성을 들인다고. 마지막으로 품질 검사실에 들어섰을 때는 숨이 막혔습니다. 연구원들이 현미경으로 센서 하나하나를 직접 확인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물었습니다. 기계가 더 빠르지 않나요? 세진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빠르다고 해서 정확한 건 아니에요. 마지막은 사람이 확인해야 합니다. 우리의 눈과 경험은 아직 기계를 뛰어넘거든요. 그 말에 가슴이 울렸습니다. 그동안 제가 보지 못했던 것, 기술 뒤에 숨어있는 철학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세진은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린 부품을 파는 게 아닙니다. 철학을 파는 겁니다. 품질은 타협이 아니라 자존심이에요. 그 한 문장이 머리를 강타했습니다. 과거 한국 기술을 무시하며 붙였던 스티커가 떠올랐습니다. 그 문구가 한순간에 무너져 내렸습니다. 연구소를 나오며 하늘을 올려다봤습니다. 한국의 겨울 하늘은 맑고 차가웠습니다. 제 마음 한구석도 서서히 녹아내리고 있었습니다. 독일로 돌아오는 비행기 안에서 저는 잠을 한숨도 이루지 못했습니다. 머릿속에선 한국에서 본 장면들이 끊임없이 재생됐습니다. 설계실에 집중된 눈빛, 10,000번의 테스트를 반복하는 손길, 그리고 마지막 현미경 앞에서의 세심한 품질 검사. 무엇보다 세진이 했던 한 문장이 계속 맴돌았습니다. 품질은 타협이 아니라 자존심이에요. 그 말이 제 가슴 깊은 곳을 흔들고 있었습니다. 본사에 도착하자마자 임원 회의가 소집됐습니다. 회의실 문이 닫히고 모두의 시선이 제게 쏠렸습니다. 전 세계 스마트폰 시장이 마비된 상황에서 아시아 전략을 맡은 저의 보고는 마지막 희망이자 동시에 심판대였습니다. 심호흡을 하고 입을 열었습니다. 한국으로 직접 다녀왔습니다. 그리고 결론은 명확합니다. 우리는 단순히 부품 계약이 아니라 그들의 철학과 손잡아야 합니다. 순간 회의실에 웅성거림이 퍼졌습니다. 어떤 임원은 고개를 저었고 어떤 이는 팔짱을 꼈습니다. 한 임원이 날카롭게 물었습니다.
우리가 한국에게 배운다고. 독일 기술이 왜 그들에게 고개를 숙여야 하지? 그 말은 곧 제 과거를 떠올리게 했습니다. 몇 년 전 제가 똑같이 했던 말이었죠. 얼굴이 화끈거렸지만 이번엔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제가 틀렸습니다. 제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습니다. 한국 기술을 조립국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직접 보고 느꼈습니다. 그들은 기술을 파는 게 아닙니다. 철학을 팝니다. 우리가 그 철학을 이해하지 못한다면 앞으로 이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 없습니다. 회의실은 정적에 잠겼습니다. 기술팀장이 조심스럽게 말을 보탰습니다. 헬레나의 말이 사실입니다. 삼성의 이미지 센서는 단순한 하드웨어가 아닙니다. 인공지능과 소프트웨어, 그리고 품질 관리까지 통합된 시스템입니다. 우리는 그걸 따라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CEO가 무거운 표정으로 물었습니다. 해결책은 무엇입니까? 저는 미리 준비해둔 제안을 꺼냈습니다. 삼성과의 새로운 파트너십입니다. 단순한 구매 계약이 아니라 품질 철학을 공유하는 동반자 관계로 전환해야 합니다. 공동 연구소를 설립하고 우리 엔지니어들이 직접 한국의 테스트 프로세스를 배우게 해야 합니다. 그들의 기준으로 제품을 만들지 않는다면 우리는 뒤처질 수밖에 없습니다. 회의실은 다시 술렁였습니다. 재무 담당 임원이 비용 문제를 제기했습니다. 그런 변화는 막대한 비용이 듭니다. 지금 상황에서 가능합니까? 저는 단호하게 대답했습니다. 지금 비용을 아끼면 2년 뒤 회사가 사라집니다. 선택이 아니라 생존입니다. CEO는 한동안 말이 없었습니다. 창밖으로 베를린의 흐린 하늘을 바라보다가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좋습니다. 조건은 분명히 합시다. 품질 철학을 공유하는 파트너십. 그 조건이라면 승인을 내리겠습니다. 그 순간 가슴 깊이 무언가가 무너지고 또 세워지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제 오만과 편견은 사라지고 새로운 책임감이 자리 잡았습니다. 이제 시작입니다. 한국과 함께하는 진짜 도전이. 삼성과의 새로운 파트너십이 시작됐을 때 회사 내부 분위기는 낯설 만큼 조용했습니다. 부품을 단순히 사오는 방식이 아니라 한국식 품질 철학 자체를 들여오는 구조였으니까요. 독일 본사 한쪽에 공동 연구소가 세워졌고 삼성에서 파견된 5명의 전문가들이 도착했습니다. 처음 그들을 마주했을 때 직원들의 표정은 미묘했습니다. 호기심과 불편함 그리고 조금의 자존심이 섞여 있었죠. 첫 주부터 모든 것이 달라졌습니다. 가장 먼저 바뀐 건 테스트 기준이었습니다. 예전에는 통과하던 부품들이 한국식 기준에선 모두 불합격 판정을 받았습니다. 작은 흠집, 미세한 발열 차이, 눈에 보이지 않는 잡음까지 잡아내는 과정이 이어졌습니다.
엔지니어 톰이 불평했습니다. 이 기준으로 하면 속도가 2배는 느려집니다. 저도 속으로 같은 의문을 가졌습니다. 하지만 세진이 했던 말이 떠올랐습니다. 품질은 타협이 아니라 자존심. 그 말을 기억하며 저는 팀원들에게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이 과정을 버티지 못하면 우린 다시 무너집니다. 3개월 후 변화는 눈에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불량률은 절반으로 줄었고 신제품의 초기 평가 점수는 과거보다 20%나 높아졌습니다. 시장 반응도 달라졌습니다. 한때 불신하던 소비자들이 다시 관심을 보였고 중국 파트너사들까지 협력을 재개했습니다. 특히 카메라 품질에 대한 평가는 압도적이었습니다. 사진이 살아 움직인다, 야간 촬영에서 다른 세상 같다는 리뷰가 쏟아졌습니다. 무엇보다 놀라운 건 내부의 변화였습니다. 엔지니어 사라는 한국 출장 후 돌아와 회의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들은 숫자만 보는 게 아니었어요. 사진을 찍는 사용자의 얼굴까지 상상하며 설계하더군요. 그게 차이를 만듭니다. 회의실은 잠시 조용해졌습니다. 누구도 반박하지 못했습니다. 그 말이 정답이었으니까요. 그날 밤 퇴근길에 본사 건물 밖으로 나서며 하늘을 올려다봤습니다. 몇 달 전만 해도 회의실에서 쏟아지던 비난과 의심 속에 숨조차 쉬기 힘들었는데 이제는 무언가 달라져 있었습니다. 기술만 바뀐 게 아니었습니다. 제 마음이 바뀌고 있었죠. 한국에서 본 그 눈빛과 손길이 아직도 생생하게 떠올랐습니다. 우린 부품을 파는 게 아니라 철학을 판다. 그 말이 제게 새로운 나침반이 되어주고 있었습니다. 공동연구소 개소식 날 유럽 본사에는 긴장과 기대가 동시에 흘렀습니다. 유럽과 한국 양국 기자들이 몰려들었고 카메라 플래시가 쉴 새 없이 터졌습니다. 저는 단상에 올라서며 깊게 숨을 들이마셨습니다. 몇 달 전까지만 해도 한국을 조립국이라 불렀던 사람이 이제 이 자리에서 연설을 하려는 겁니다. 아이러니했지만 그만큼 의미 있는 순간이기도 했습니다. 저는 몇 년 전까지만 해도 한국을 단순한 부품 조립국이라 생각했습니다. 제 입에서 그 고백이 나가자 회의실 뒤편에서 웅성거림이 퍼졌습니다. 하지만 숨기지 않기로 했습니다. 직접 가서 보니 제가 완전히 틀렸다는 걸 알았습니다. 그들은 기술을 만드는 게 아니라 기술의 철학을 만드는 나라였습니다. 품질은 그들의 자존심이었죠. 뒤편에서 세진이 고개를 끄덕이며 미소 지었습니다. 예전 한국 연구소에서 날카롭게 맞서던 표정과는 달랐습니다. 이제 우리는 진짜 동료였습니다. 우리는 이제 단순히 부품을 사는 게 아닙니다. 그 철학을 함께 나누며 새로운 기준을 세우려 합니다. 이번 파트너십은 계약이 아니라 미래에 대한 약속입니다. 제 목소리는 차분했지만 가슴은 벅차올랐습니다.
연설이 끝나자 박수가 터졌습니다. 언론은 유럽 기업, 한국식 품질 철학 도입이라는 헤드라인을 내보냈습니다. 소비자 반응도 빠르게 달라졌습니다. 신제품 출시는 성공적이었고 시장 점유율은 다시 상승세를 탔습니다. 무엇보다 내부의 시선이 변했습니다. 한국을 무시하던 말은 더 이상 나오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들의 기준을 배워야 한다는 목소리가 당연해졌습니다. 개소식 후 제 사무실로 돌아오니 책상 위 스티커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한때 Made in Korea, overrated라 적혀있던 자리. 그 자리에 누군가 새로운 스티커를 붙여놨습니다. Powered by Korea. 그 글씨를 보는 순간 마음속 깊이 뜨거운 무언가가 올라왔습니다. 몇 년 전 그 사건으로 한국을 원망하던 제가 이제는 그들의 철학을 전하는 사람이 되었다는 사실이 믿기지 않았습니다. 창밖으로 베를린의 저녁 하늘이 붉게 물들고 있었습니다. 기술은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사람과 철학으로 완성된다는 걸 이제야 알았습니다. 저는 속으로 다짐했습니다. 한국은 더 이상 조연이 아니다. 그들은 세계 기술의 중심이다. 그리고 그 다짐은 우리 회사 전체의 약속이 되었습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이야기는 시청자 여러분이 보내주신 사연을 기반으로 각색하고 재구성해서 제작되었습니다. 오늘도 잊지 않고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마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시간이 되시면 댓글로 여러분 생각도 들려주세요. 지금까지 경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편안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